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널 미팅을 맡은 학부연구생 김나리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Cell image augmentation for classification task using GANs on Pap smear dataset입니다. 본 논문은 Biocybernetics and Biomedical Engineering에 이천이십이 년 게재되었습니다. 이 저널은 Engineering Biomedical 분야에서 큐투에 해당됩니다. 이 논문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자궁경부암 검사를 통해서 얻어진 이미지 데이터를 GAN을 통해서 증강시킨 후에 classification한 연구입니다. 연구에 대한 백그라운드를 먼저 살펴보면 Pap smear test는 세포진 검사로 여성들의 자궁경부암을 검사할 때 이용되는 테스트입니다. 어, 자궁경부암은 일반적으로 어, 진행이 될 때 어떤 사인이나 증상이 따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자궁경부암 검사를 위한 Pap test는 심플하고 빠르고 고통이 없이 진행이 되지만 이 Pap test로 얻은 세포를 현미경으로 시각화하는 것은 시간이 매우 많이 소요되고 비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딥러닝을 이용한 컴퓨터 비전 시스템을 통해서 많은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의료 분야는 많은 절차나 법률 때문에 데이터 수집에 부담이 되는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 즉 GAN, 그 중에서도 피크스 투 피크스라는 어, 방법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증강시키고자 했습니다. 저번 저널 미팅에서 다른 분들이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제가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generator는 가짜 이미지를 생성하고 discriminator는 이 이미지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판별하면서 이 두 개가 서로 경쟁해서 실제 데이터와 매우 유사한 데이터를 만들도록 학습합니다. 어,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피크스 투 피크스 방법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스케치 그림을 generator의 입력으로 넣으면 generator가 이렇게 실제와 유사한 이미지를 뽑아내도록 학습을 시키는 것인데 어, 또 다른 한쪽에서는 스케치와 실제 이미지를 이제 비교해서 discriminator가 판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결과를 서로 비교하면서 디, 그 generator가 실제 이미지와 유사한 이미지를 뽑을 수 있도록 계속 학습을 시키는 것입니다.
밑에 그림도 동일하게 인풋으로 이런 스케치를 넣고 아웃풋으로 실제 이미지를 했을 때 이제 이렇게 두 개를 판별하고 이렇게 두 개를 판별해서 비교를 하면서 discrim 아 generator가 실제 이미지와 유사한 어, 이미지를 만들 수 있도록 학습시키는 방법입니다. 연구에서 사용한 원본 데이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HuLib 데이터는 Pap smear image classification 연구에서 널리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적, normal이라고 적혀져 있는 세 가지 이미지는 자궁경부에 병변이 일어나지 않은 데이터이고 나머지 네 개의 데이터는 자궁경부에 병변이 일어난, 즉 병에 걸린 자궁경부의 사진 데이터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데이터 증강을 크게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비교를 했는데, 첫 번째는 클래식하게 많이 사용되는 로테이션이나 shift, flip, zoom과 같은 방법을 사용해서 증강시킨 것이고, 두 번째 방법은 pix to pix 네트워크를 여기 일곱 개의 클래스에 각각 적용을 해서 데이터를 증강시키는 것인데, 이것, 이 pix to pix 네트워크는 딱 데이터가 삼천 개로 증강될 수 있게끔 훈련이 된 네트워크이고, 삼 번 방법의 경우에는 pix to pix 네트워크를 두 개 사용, 여기 그림처럼 두 개 사용하는데, 첫 번째에서는 이 번 방법, 방법처럼 그냥 개수를 증강시키는 네트워크이고, 두 번째 네트워크는 증강된 이 이미지의 품질을 개선하도록 훈련이 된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나온 이 이미지의 이미지는 앞선 이미지보다 화질이 더 좋거나 품질이 더 좋은 그런 이미지가 나오도록 훈련이 된 네트워크입니다. 어, 방법 이 번과 삼 번은 증강 후에 모두 삼천 개 샘플이 더 생겼는데, 제가 논문에서 다 찾아봤는데 일 번 방법의 경우에는 증강시킨 후에 데이터 개수가 나와 있지 않아서 확인이 불가했습니다. 혹시 다시 찾게 되면 댓글에 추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에서는 어, 이미지 분야에 주로 쓰이는 브이지지와 Inception, ResNet, DenseNet을 사용하였습니다. 테스트 dataset은 이 네 개 모델 모두 동일하게 일곱 개의 클래스에서 무작위로 열다섯 개의 이미지를 뽑아서 총 백오 개의 이미지를 테스트 데이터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어, input size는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 픽셀을 사용했고 오십 epoch으로 훈련을 하였으며 학습률 영 점 영영영일 그리고 모멘텀 영 점 구로 훈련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결과입니다. 이 표는 앞서 픽스 투 픽스를 사용했던 방법 이 번, 삼 번이 만들어낸 이미지와 원본 이미지가 얼마나 유사한지를 나타내고 있는 표입니다. SSIM, Structural Similarity Index Measure의 경우에는 두 이미지의 유사도를 비교하는 척도이고 MSE, Mean Squared Error는 평균 제곱 오차, FID, Frechet Inception Distance는 두 이미지 간의 특징 거리를 측정한 것입니다. 에스에스아이엠의 경우에는 값이 높을수록 생성, 생성된 이미지와 원본 이미지가 유사, 더 유사하다는 뜻이고 엠에스이와 에프아이디는 값이 작을수록 더 유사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표를 살펴보면 대부분 모든 클래스에서 거의 모든 클래스에서 삼 번 방법이 에스에스아이엠이 더 높고 엠에스이와 에프아이디가 더 낮은 것을 통해서 삼 번을 사용했을 때 성능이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augmentation 방법별로 성능을 비교한 표입니다. 모든 CNN 모델에서 일 번 방법보다는 이 번과 삼 번 방법을 사용했을 때가 더 성능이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체로 픽스 투 픽스를 두 번 적용했던 삼 번 모델의 아, 삼 번 방법의 성능이 모두 높았지만 specificity의 경우에는 이 번 방법이 약간 더 높은 경우도 두 개 존재했습니다. 다음은 AUC Area Under the Curve 결과입니다. Area Under the Curve는 ROC 커브의 아래 면적이라고 하는데 ROC, Receiver Operating Characteristic은 분류 모델의 성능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에이유씨가 높을수록, 면적이 클수록 모델의 성능이 우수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표를 살펴보시면 이 값이 일에 가까울수록 성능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모든 CNN 모델과 모든 클래스에서 높은 성능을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클래스마다 가장 좋은 성능을 가지는 CNN 모델이 모두 다른 것 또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는 데이터 희소성을 극복하기 위한 기법으로서 픽스 투 픽스 네트워크의 유효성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서 AUC 결과를 확인하였을 때 클래스별로 가장 성능이 좋았던 CNN 모델이 모두 달랐는데 이를 통해서 하나의 CNN 모델이 아닌 여러 개의 모델을 앙상블한 것을 사용을 한다면 더 향상된 분류 성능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제가 현재 연구에 사용하는 이미지 개수도 이백 개 정도 미만으로 매우 숫자가 적은데, 개수가 적은데 추후에 이 연구에서 사용한 방법을 적용 시도해 본다면 지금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